반갑습니다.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디지털 노마드 자동 프로그램이 어느덧 사 개월 되었습니다. 사천만 원 매출 돌파를 했고 많은 분들이 애드센스는 기본이고 수익도 이렇게 고수익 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초보방과 고수방이 나누어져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고수방은 제 프로그램을 가지고 각자 커스텀도 하고 여러가지 기법을 사용해서 수익을 많이 내시고 있어서 저도 신경을 잘 쓰지 않고 있고요. 초보이신 분들, 아직 애드센스 승인을 못 받았거나 애드센스 승인을 받았는데 하루에 십 달러 미만인 분들은 초보방에서 제가 상담을 직접 드리고 있습니다. 초보방에는 스타일러와 원클릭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초반에 스타일러만 쓰시는 분들께 방을 오픈을 해드렸는데 어, 순식간에 백 분이 들어오셔서 나머지 분도 오시게 해서 이렇게 이백이십 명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스타일러 방을 추가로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스타일러 방에 먼저 오신 분들 성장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치트키를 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치트키는 스타일러방 전용 공지에 있으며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현재는 스타일러방 이용하시는 분들께만 꿀제목 생성기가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조금씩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스타일러방을 열겠습니다. 승인 작업하고 있는 블로그입니다. 어저께 글은 서른아홉 개를 발행을 해놨습니다. 물론 예약을 걸어놨는데 승인받는 방법은 한글 키워드를 돌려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백 개의 키워드를 먼저 뽑습니다. 칠 일, 팔 일, 구 일, 십 일 정도까지 전부 다 해놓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라고 되어 있네요. 이걸 복사를 하고, 자, 작업을 할 때는 공장을 돌리겠습니다. 지피티 하나를 띄우고 요거는 적응되면 하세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자, 전 다섯 개를 띄우겠습니다. 지피티의 스타일러를 다 이렇게 바꿔줍니다. 지금은 애드센스 승인 글입니다. 메모장에 있는 요 키워드를 복사를 하고 첫 번째 스타일러에 붙여놓고 엔터. 자, 두 번째도 요거죠. 복사 두 번째 스타일러에 붙여놓고 엔터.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놓습니다. 요까지 했으니까 이렇게 구분합니다. 잘 되고 있는가 확인 한 번씩 하고요. Niche snippet이 나옵니다. 구글에 노출이 잘 되게 하기 위한 코드예요. 태그가 나오고 글이 끝났습니다. 이 정도 뽑는데 삼 분 정도 걸렸습니다. 글쓰기를 누르고 십이월 육일이니까 십이월 칠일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 위쪽에 코드 복사 누릅니다. 기본 모드를 에이치티엠엘로 바꾸고 여기에 붙여놓고 다시 기본 모드 옵니다. 스타일러의 형태에 따라 글 나왔죠. 제목 복사 붙여놓고 지웁니다. 한 칸 올리고 태그 복사해서 붙여놓고 요거 지웁니다. 사진을 미리 저는 뽑아놨습니다. 사진 넣어주고 대표 체크하고 완료. 자, 두 번째 거 코드 복사 글쓰기 에이치티엠엘 바꾸고 붙여놓습니다. 다시 기본 모드 와서 제목 복사 붙여놓고 지우고 태그 복사 붙여놓고 지웁니다.
인트로 사진 하나 넣어주고 완료. 십이월 칠일로 하겠습니다. 공개 발행. 이렇게 예약이 됐습니다. 꿀제목 생성기를 활용해서 실제 돈 버는 글쓰기를 써보겠습니다. 고수익 황금 키워드 찾기로 합니다. 세 번째 거 클릭. 이런 식으로 나오면 백 개 키워드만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단어가 나오지 않는다. 추가 백 개라고 하면 잘 뽑아줍니다. 단가 있는 키워드를 뽑겠습니다. 요걸 복사를 하고 키워드 플래너로 갑니다. 검색량 및 예상 실적 조회하기 여기에 넣어주고 시작하기. 대출 금리 비교라는 단어를 가지고 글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이 키워드를 가지고 다음으로 와서 붙여놓고 여기에 있는 키워드 전부 다, 여기에 있는 키워드 전부 다, 여기에 있는 키워드 전부 다 해서 글 작성을 하시면 내 글 탄탄하게 올라갑니다. 꿀제목 생성기에 붙여놓습니다.
From the top, let's go. Right, right, here we go now. Fat man scoop on the mic, mixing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This.
쭉 당겨서 복사를 하고 메모장을 이어줍니다. 여기에 붙여놓고 글을 작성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목 복사를 하고 스타일러에 붙여놓습니다. 자, 공장 가동을 하기 위해서 추가로 지피티를 이렇게 띄웁니다. 처음에는 하나만 해보고 익숙하면 그때 늘려도 돼요. 두 번째 제목 복사하고 붙여놓고 확인. 자, 나오는 사이에 세 번째 제목 복사하고 여기에 붙여놓습니다. 자, 제가 처음에 왜 세 개만 해라고 말씀드리냐면 확장기도 열어야 됩니다. 세 개를 열어줍니다. 자, 첫 번째 계속 생성하기, 두 번째는 나오고 있고요. 세 번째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만 확인해 주시고, 자, 그 사이에 우리는 이미지까지 뽑겠습니다. 먼저 파파고에서 대출이라고 검색을 해서 loans라 돼있죠. 요걸 복사를 하고 미드저니로 와서 익스플로러 서치에 붙여놓고 돈과 관련된 이미지 하나를 선정합니다. 내리다 보면 일 대 일로 되어 있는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 클릭을 하고 프롬프트 있죠. 프롬프트를 눌러줍니다. 한번 누르면 네 장씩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합니다. 이미지가 나왔으면 Organize로 갑니다. Today 돼 있죠. Select All 누르면 오늘 뽑은 이미지가 전체 선택이 되고 아래쪽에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다운로드 받아졌으면 위에 알지비가 돼 있죠. 폴더 열기, 마우스 오른쪽 눌려서 압축을 풀어줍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돼 있죠. 날짜가 있기 때문에 폴더 구분하기는 쉽습니다. 이미지 뽑는데 fast mode 하게 되면 이 분이면 오십 개가 나오고 모드를 다 쓰게 되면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걸립니다. 이미지를 뽑았으면 글을 작성을 하겠습니다. 글쓰기를 클릭하고 에이치티엠엘로 바꾸고 붙여넣습니다. 이 모드로 왔을 때 이렇게 나오고 제목 복사 붙여놓고 지우고 태그 복사 붙여놓고 태그마다 샵이 붙으면서 노출 잘 되게 해놨습니다. 지우고, 자, 이 상태에서 인트로 세 문단까지 복사를 하고 글자 확장기에 붙여놓습니다. 은행별 대출 금리 비교까지 제목이 나와야 돼요. 자, 은행별 대출 금리 요까지 글 나왔으면 나머지 요까지 복사하고 새 창 열지 마시고 여기서 이어서 붙여놓습니다. 글이 나오는 동안 저는 작업을 하고 있겠습니다. 기본 모드를 에이치티엠엘로 바꾸고 글자 있는 부분에 덮어 씌웁니다. 복사 쭉 내려줍니다. 사이즈하고 마감까지 이렇게 살아 있어야 돼요. 컨트롤 V로 붙여놓고 똑같습니다. 바로 작업해 볼게요. 자, 에이치티엠엘을 기본 모드로 바꾸고 글자가 이렇게 확장이 됐으면 줄 간격은 수동으로 합니다. 네 번째 문단 있죠. 여기서 마우스 왼쪽 누르면 깜빡깜빡하죠. 그러면 엔터 한 번, 두 번 줄 바꾸면 해주는 거예요. 여기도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보기 좋게 해줍니다. 네 문단씩 하면 보통 기본이에요. 안 될 때는 이렇게 다섯 문단씩 해도 상관없습니다. 가독성을 좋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까지 글 하시면 대략적으로 한 오 분이면 글 한 개 뚝딱 나옵니다. 인트로에서 우리가 방금 미드저니에서 사진 받았던 거 이렇게 글로 나오면 햄버거 표시라고 하는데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나오는데 묶어서 이렇게 세 장을 묶었죠. 이 번에서 일 번으로 마우스 드래그 빨간 선이 보이면 놓아줍니다. 마찬가지 삼 번에서 일 번 이렇게 정렬을 합니다. 문단마다 세 개씩 다 해줍니다. 세 장씩 넣었으면 자, 제목 요 앞에 거 복사해서 이미지 클릭하면 그룹 이미지를 설명해 보세요 뜨는데 붙여놓고 중제목 복사 붙여놓고 마찬가지입니다. 복사 붙여놓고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지금은 대출과 관련된 글이기 때문에 글 관리로 와서 검색에다가 대출이라고 검색을 하겠습니다. 대출과 관련돼서 여섯 개의 글이 나오는데 저금리 대출 상품의 모든 것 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버튼 크리에이터에 넣어도 되고 내가 기존의 버튼 크리에이터를 이용해서 글을 썼으면 div 되어 있는 여기서 여기까지 복사를 하고 글쓰기로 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에이치티엠엘로 바꾸고 세 번째 이미지 정도에 한 칸 띄우고 붙여놓고 제일 아래쪽에 붙여놓습니다. 다시 기본 모드 왔을 때 이렇게 잘 들어와 있고 제일 아래쪽에는 한 번씩 엔터를 눌러서 미리 보기를 해줍니다. 요 링크가 스팸이 아니라는 걸 신뢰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제목을 복사를 하고 다음에서 붙여놓습니다. 일 분 전에 제 글이 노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뒤에 제목을 지었을 때 이렇게 일 순위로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으로 꾸준하게 글 발행을 하면 여러분의 글도 일 순위로 뜨게 됩니다. 저금리 대출이라는 이 단어는 제가 여기에 깍 잡고 있습니다. 디지털 노마드 자동 프로그램은 요 대본을 가지고 구독자도 천 명이 넘고 수익 창출하신 분도 있고요. 건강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꿀제목 생성기를 이용해도 돼요. 여기에 건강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백 개를 만들어줍니다. 이 제목을 먼저 복사를 하고 유튜브 대본 생성기에 붙여놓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오늘은 매일 실천 가능한 건강 습관 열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을 챙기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들만 골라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배울 수 있는 습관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응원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쇼츠 대본도 나옵니다. 그리고 요걸 복사를 하고 유튜브 상위 노출 코칭기에 붙여놨습니다. 한 번 더 제목을 다듬어주고 상위 노출 가능한 태그가 나오고 설명글이 나옵니다. 업로드할 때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촬영할 때 코칭입니다. 자, 밝은 분위기에서 카메라를 바라봅니다. 자, 손짓이나 미소도 에너지 있는 분위기 좀 밝게 해라는 거죠. 배경음악은 좀 잔잔한 톤으로 깔고 텍스트는 매일 실천 가능한 건강 습관 열 가지를 화면 상단에 띄웁니다. 자, 촬영할 때입니다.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는 모습을 실제 보여줍니다. 컵과 물을 클로즈업해서 시청자들의 집중력을 높입니다. 팝업 효과 빵 튀어나온 거죠. 수분 공급, 신진대사 촉진 같은 키워드를 추가를 합니다. 꿀제목 생성기에 나온 제목을 복사를 하고 에스엔에스 만능 대본 생성기에 붙였습니다. 복사만 하면 노출이 잘 되도록 이렇게 글을 작성을 해줍니다. 이모티콘도 들어가고요. 태그가 나오고 이미지를 생성을 해줍니다. 이미지 다운받아서 넣고 요 글을 복사해서 인스타에 꾸준하게 올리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쿠팡 파트너스를 한다. 로데 마이크입니다. 링크 생성을 누릅니다. 유알엘을 복사를 하고 블로그 버튼 크리에이터에 붙여넣습니다. 수수료 제공받는다는 문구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요걸 복사해서 갖다 붙여주면 클릭을 했을 때 내 페이지로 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스타일러에 날개를 달아드리겠습니다. 스타일러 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공개를 드렸고 차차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공개를 드리겠습니다. 스타일러 전용방, 여기는 초보방인데 초보방과 나름 고수익을 내시는 구매하시면 일단 고수방으로 오게 됩니다. 초보방은 제가 현재 이백 명 제한을 걸어놨기 때문에 차차 열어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은 고정 댓글에 있고 유튜브에 없는 내용은 전자책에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인사이트 많이 얻으면 좋겠습니다. 실행하셔서 수익 많이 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